우리나라 최북단에 위치한 고성 알프스 스키장이 문을 닫은 지 9년여 만에 재개장 준비에 들어갔습니다.
올해 겨울부터는 부분 개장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권혁일 기자의 보도입니다.
스키장 슬로프는 숲으로 우거졌고 리프트는 멈춰선 채 꼼짝하지 않습니다. 스키어들이 머물던 콘도미니엄은 귀곡산장이나 다름없습니다. 스키장이 이 지경 되면서 인근 장비 대여점과 음식점도 줄줄이 문을 닫아 폐가로 변했습니다.
장사 너무 안 되는 거 지금요. 아주 그냥 굶어 죽게 생겼어요 지금요. 어저께 두 탭을 받고요. 오늘 한 탭을 더 못 받았어요.
우리나라 최북단이자 동해안 유일의 스키장인 이곳이 경영난을 견디지 못하고 영업을 중단한 건 지난 2006년, 벌써 9년째입니다. 장기간 방치되고 있는 스키장이 이르면 8월부터 재개장 준비에 들어갑니다. 스키장을 넘겨받은 새 업체는 올해 겨울부터 숙박시설을 제외하고 우선 스키장만 보수해 부분 개장하기로 했습니다. 또 스키장 인근 야산에는 풍력발전단지를 조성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.
풍력 발전은 2016년부터 2017년까지 2년차에 걸쳐서 완료가 되는 걸로 18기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. 총 사업비는 2,400억이 투입이 되고요.
금강산 관광이 중단된 뒤 침체에 빠진 동해 최북단과 설악군이 스키장 재개장 사업으로 탈출구를 마련할지 주목됩니다. KBS 뉴스 권열입니다.